네, 3분TV 장창훈입니다. 3분 컵라면처럼 3분으로 하니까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막 한 10분, 15분 찍으니까 그거 머리가 막 쥐가 내리고 그러더라고요. 오늘은 제가 신문 보는 법 잠깐 같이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요? 여러분 신문 날마다 좀 이거 1,000원씩 하거든요. 한 부씩 꼭 사서 보셔야 됩니다. 이게 전체 보고 버리면 돼요. 이런 거. 저는 이제 주로 조선일보를 자주 봅니다. 조선일보가 팩트에 근거해서 이 사실의 정황을 보수적 측면에서 잘 기록을 해놨습니다. 한겨레는 좀 기사가 가벼워요. 이게 기사 신문도 가볍고 내용도 좀 너무 이념적이고요. 이 조선일보는 보수적 이념은 있지만 팩트에 근거해서 주장을 펼쳐나갑니다. 그래서 이 기사는 이 조선일보가 참 좋아요. 아니면 매일경제 두 개가 저는 좋더라고요. 그리고 기사를 읽을 때는 그 기사를 쓴 매체의 성격을 먼저 파악해야 됩니다. 이거 보수입니다. 보수. 그래서 이 진보 어떤 그런 걸 막 까는 거죠. 지금 이 검찰총장 후보자도 일면에다 깠거든요. 그것은 인지를 하셔야 됩니다. 아, 보수기 때문에 그렇다는 걸 인지한 속에 그 이 사건을 들여다보는 통찰력이 필요합니다. 그리고 오늘은 제가 3면에 보면은 자, 이게 문재인 대통령의 그 침울한 모습 사진과 함께 일본에 대해서 지금 이야기를 했는데요. 조선일보가 지금 요즘 주장하고 있는 이 우리나라에 대한 걱정, 이거 굉장히 심각한 겁니다. 사실 문재인 대통령 되기 전에 저 같은 경우 그냥 앞에 이렇게 이제 후보 시절 또는 그 전에 지나다니셨거든요. 뭐 국회 거기 가면은 바로 가서 명함 주고 인사하고 또 한번 이렇게 시간 되면 인터뷰도 이렇게 요청하면 바로 해줄 수 있는 언제든 미팅이 되는 분이셨어요. 그럼 그때 시절을 생각하고서 지금 제가 문재인 대통령을 옛날 제가 알던 그걸 생각을 하고서 대하면 될까요? 이 대통령이 됐잖아요. 그 대통령일 때와 또 대통령이 돼서 이제 퇴임도 할 거 아니에요? 그럼 퇴임되면은 전자가 붙잖아요. 문재인 전 대통령이 그때 되겠죠. 그러면 이 시점에 따라 다 다르게 대하는 거잖아요. 예를 들어서 제가 고등학교 때 알던 친구가 제가 고등학교 때처럼 좋죠. 친한 친구니까. 하지만 사회인이잖아요, 이제는. 그럼 거기에 맞게 또 서로가 격을 맞춰서 대해줘야 되는 게 있지 않나요? 일본과도 똑같은 겁니다. 지금 시절이 언제입니까? 지금 식민지 치하가 언제 끝났는데요? 6.25도 끝났고요. 이거 병자호란도 안 끝난다니까요. 그러면 밑도 끝도 없어요. 역사를 추적해 가면요. 왜 우리는 이 신미양요에 대해서 일본한테 배상하라 그걸 이야기 안 합니까? 트럼프 왔을 때 멱살을 잡고 신미양요 때 우리나라를 어찌했냐고 왜 그건 안 합니까? 그러면 왜 안 해요?
우리 조선의 그 후손 아닙니까? 그거 따져보면 밑도 끝도 없다니까요. 대한민국이 언제 일본의 식민지 치하했습니까? 조선 정부가 조선 대한제국했지. 그 권한도 없어요, 사실. 정확히 따져봐야죠. 그리고 너무 옛날 일인데 너무 어리석은 것 같아요. 북한에 몇 번 갔는데 우리한테 무슨 이익이 있는데요. 일본은 뒤에 미국이 있어요. 제재 들어오면요, 우리 걷잡을 수 없어요. 중국에서는 딱 버티고 있고, 일본 버티고 있고, 미국 멀리서 저기 주한미군 그거 이제 1조까지 올라갔잖아요. 계속 올리면 어떡할 건데요. 우리 정신 차려야 됩니다. 예? 우리 정신 차립시다.